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뜻이 있으면 길이 있고 꿈이 있으면 언젠가, 언젠가 이루어진다는데, 제가 이런 얘기를 우연히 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일 날 여기서 미워도 다시 한번 노래를 불렀더니 많은 사람들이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맞아.
아, 그 바로 그때 또 저 사람이 노래를 할까 말까 미심쩍었던 우리 교수님께서 그 피아노를 치시면서 노래를 불렀더니 반응이 있었고, 저 다양한 얘기를 듣고 있는데, 그러나서 노래를 한 곡 부르고 나니까 가요 칼럼 쓰고 제 주변에 이제 예술원을 만들었잖아요. 내가 도전, 도전 백 곡을 한다고 그랬더니 다들 비웃었어요. 당신이 무슨 노래 도전 백 곡을 하냐고. 근데 오늘 제가 도전 천곡 기념 행사와 옆에 서 계신, 여기 다 노래 잘하지만은 제가 음성을 분석을 했는데 정말로 대한민국 가요 역사의 최고 가수라고는 김용순 가수, 어, 최유리 가수, 공덕화 가수, 나은 가수 등등 모셨습니다. 아, 그 최리아 가수님도 오셨고 그랬는데, 아, 제가 오늘 이 행사 도전 천곡 행사에 구백구십팔, 구, 천, 천일 번 네 곡을 해가지고 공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제가 도전 천곡을 하는데 수많은 사람이 도와줬지만 가장 크게 도와주신 분이 세 분이 있습니다. 첫째는 김덕 교수님이시고, 바로 옆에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예술원, 우리 국제협상예술원 사무국장이 엄청 거금을 들여서 예술 무대를 마련해 주셨고, 또 초창기에 제가 많이 그런 소리인데 왜 이종선 소장은 남자 가수, 남자분이 제가 육십, 약 육십오 퍼센트를 여자 노래를 불렀어요. 그리고 왜 여자 가수 노래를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넘기지? 그 중에 원인 중에 하나의 원인, 어, 저한테 좀 창법을 가르쳐 주신 분은 바로 가수 김용순 님입니다. 인사하세요. 자, 우리, 어, 우리 김덕 교수님께 우리 감사패를 세 개를 준비를 했는데 따로따로 전달해 드리고, 우리 김덕 교수님께 감사패 이 안에 모든 내용이 있습니다. 감사패 작곡가 김덕, 귀하는 국제협상예술원 창립회원 작곡가로서 국제협상예술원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또한 이종선 소장이 대중가요 천곡을 도전하는데 노래 지도를 하여 주시고 노래 영상을, 노래 영상 촬영을 하는데 음악실을 제공하고 아울러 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이 감사패를 드립니다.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소장 이종선. 우리 저 최유리 가수님 나와주세요. 우리 최유리 가수님은 제가 오 년, 육 년 동안 제가 아, 애정을 쏟고 지켜봐주면서 우리 오늘 이따 또 임명장을 드리겠지만 국제협상예술원의 아주 최고 가수 한 분을 이렇게 회원으로 모셨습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최유리 가수님 이렇게 우리 예술원 행사에 처음 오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반갑습니다. 최유리입니다. 어, 너무 화기애애하고요. 또 노래들 너무 잘하시고 또 우리 소장님을 위해서 여러분들 참 애써주신다는 게 또 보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에, 우리 감사패를 우리 막내 회원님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어, 제가요?
<laughs> 아, 자.
아, 앞으로 더 잘하시고 애써주시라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